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삼월 스물여덟일 어, 일요일 아침이고요. 어, 이번 주 시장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어, 최근 우리 시장이 보면 어, 뭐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음, 악재에 조금 더 민감한 시장, 어, 호악재가 모두 혼재되어 있는 상태에서 음, 어, 악, 이 호재 쪽보다는 악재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고 있던 시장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반면 생각을 해보면 작년 십일월, 십이월, 뭐 십, 십일, 십이, 어, 요때 무렵에 보면 호-, 역시 똑같이 호악재가 같이 혼재돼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호재에만 민감한 시장이 한때 또 좀 있었었죠. 그 부분에 대한 반대 급부 현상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코스피의 경우에는 이번 주 조금 중요한 구간에, 이번 주부터, 어, 중요한 구간에 진입을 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 그것과 관련된 부분 얘기를 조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시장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굵직굵직한 내용들이 정말 많았어요, 최근에. 일단 뭐 미국 시장부터 한번 보면, 음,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종가 기준 신고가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악재에 조금 더 민감한 시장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어, 구간입니다. 다우의 경우 지난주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 나스닥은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반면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 목요일 정도 좀 한번 약간의 이 덜컹거림이 좀 있었습니다만 전반적으로는 시장 안정화는 꾸준하게 지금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영 점 영오 퍼센트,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사팔 퍼센트 정도, 어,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제가 차트를 보고 한번 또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죠. 중간에. 음, 지난주 금요일 날 있었던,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토요일 날 있었던 내용들을 보게 되면, 어, 대규모 바스켓 형태의 블록딜이 진행이 됐었는데 일조 원 이상 규모로 그 금액이 나왔어요. 어, 이 블록딜에 해당했던 기업들의 상당수가, 어, 중국 기업들이 많이 포함이 돼 있었는데 아마 이 부분이 외국회사문책법, 문책법과 관련된 부분도 조금, 어, 있지 않을까, 어, 추정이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음, 지금 미중 갈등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연장선상에서 봐야 되는 부분인데, 어, 어쨌든 이런 상황들이 나오면서 장 마감 직전에 십 분도 채 남기지 않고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일단은, 음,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아직 안정화가 조금 덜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먼저 시장 불안정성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 미국은 조금 더 우리보다는 늦게 불안정성이 조금 나타나는 모습, 우리가 안정화가 일정 정도 먼저 지속이 되는 상황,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번 주 다음 주 넘어가면서부터 조금은 좀 안정을 찾을 수 있을지 여부를 봐야 되는 상황, 뭐 일단 요런 정도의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미국 시장이 불안정성이 있다라고 해서 지금 안 좋으냐, 그 개념은 아닙니다. 그것과는 조금 다른 시장 장중 변동성인데 우리가 보통 상승 구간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현상이긴 하죠. 어, 미국 시장 지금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나스닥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음, 일단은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약간 지금 굉장히 좀 복잡한 상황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 듯한 이 흐름은 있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기존에 비해서는 음, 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 국채금리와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시장 적응과 관련, 시장이 이제 적응해 나가야 된다, 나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게 지금, 어, 근 한 달째입니다. 음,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지난 금요일 날도, 어, 국채금리는 상승을 했어요. 일 점 육 이상 올, 일 점 육칠 이상 올라왔죠. 일 점 칠에 점점 또 가까워지는 흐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은 상승. 뭐 이런, 어, 이제 조금씩 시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적응해 나가기 시작하는, 뭐 제가 국채금리 하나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좀 복잡하게 얽혀 있죠. 이 부분은 제가 지난번에 아마, 어, 강의 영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단기물 입찰 응찰률이 이 년물부터 시작을 해서 지난주 칠 년물까지 모두 있었는데 전반적으로는 그렇게 썩 좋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치에 미달했어요. 근데 이 국채금리 급등을 유발을 시켰던 지난 이월 말에 있었던 응찰률, 어, 쇼키, 쇼크였죠. 어, 그런 정도의 상황은 아니었고 평균치에 살짝 못 미치는 정도다 보니까 크게 어, 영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다행스러운 부분이었어요, 이 부분은요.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파월 의장을 비롯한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뭐 연일 쏟아졌죠. 계속해서. 요거 관련한 부분 보게 되면, 어, 지난주 우리 시장, 그러니까 저 글로벌 시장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놓고 봤었을 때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그 내용들 어떤 부분들이 있었냐면, 유럽 지역 쪽에서의 팬데믹이 더 또 삼 차 유행이 확산을 하면서 어, 봉쇄, 유럽 봉쇄가 더 강화되는 모습이 나왔잖아요. 음, 백신 문제 역시 이 큰 이슈가 됐었고, 아마 이거 뉴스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아실 거고요. 이제 이 문제도 상당히 좀 큰 부분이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유럽 지역 쪽의 경제 봉쇄가 더 강화되기 시작을 하면서 달러 강세가 상대적으로 진행이 됐죠. 이 달러 강세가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주었던 부분들이 있었었고요. 지난주 한 주 동안 외국인들 매도가 또 지속이 됐으니까. 어, 그리고 음, 지난주에 지금 제가 여기다 쓰지는 않았습니다만 지난주에 또 주중에 나왔던 얘기가 인프라법 관련해 가지고 이거 되려면 이거 해야 돼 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면서 시장을 조금 부담스럽게 만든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인프라법에만 어, 호재에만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서 어, 작년 말부터 인프라법 통과가 되면 어, 시장 확실히 또 이 힘을 받을 거야 이런 쪽의 얘기들만 계속해서 나왔었는데, 이게 이제 구체적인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삼조 달러까지 지금 늘어났잖아요. 이게 삼조 달러까지 늘어가나, 늘어나다 보니까 제, 저, 옐런 재무장관 같은 경우 어, 이거 맞춰 나갈라 그러면은 증세 조금 해야 될 것 같아, 뭐 대기업 위주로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얘기들 계속 나오면서 어, 부담을 조금 주는 모습들이 지난주에 좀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게 이제 또 조금 어, 계속 제가 한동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갈등 표면화 이런 표현을 썼고, 음, 이번 주 지금 이제 갈등 심화라는 내용으로 지금 제가 이 멘트를 좀 바꿨는데요. 미국과 이유, 중국과 러시아가 연합을 하는 듯한 모습, 오늘 아침에 보니까 터키도 지금 러시아 쪽에 갖다 붙는 모습, 어, 이렇게 감으로 인해서 이게 국가와 국가 간에, 물론 지투라 하더라도 국가와 국가 간의 대결에서 세를 규합하기 시작하는, 우리가 어, 이게 또 제가 이런 표현, 이런 예를 들면 또 되게 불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조금 어, 머뭇거려지기는 하는데요. 어, 일 차 세계대전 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뭐 전쟁 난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생각을 해보면 어, 삼국 협상과 삼국 동맹 간의 이 대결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이 사실은 어, 삼국 동맹 쪽에서는 독일이었잖아요. 독일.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독일에서 시작을 해서 세를 확장해 나가는 형태, 프랑스에서 시작을 해서 세를 확장해 나가는 형태, 이런 식으로 자꾸자꾸 커지게 되면 사실 시장의 불안정성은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이 부분은 분명히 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 아마 이 갈등은 우리 생애는 아마 제, 저를 기준으로 우리 생애에서는 어, 해결은 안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음, 계속 안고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뭐 갈등이 심화된다고 해서 전쟁으로 이어지고 뭐 그 부분이 전 세계를 한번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형태로 보고 있지는 않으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지금 나오기는 어렵겠죠. 어, 그렇게 되면 삼 차 대전인데, 어, 이 현재 이 이십일 세기의 무기 체계라든지 그 수준 강도들을 감안을 하면, 어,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은 가능성은, 어, 극히 적다라고 본다라고 한다면, 이게 갈등이 심화될 때 시장의 흔들거림을 조금 변동성을 좀 키웠다가 또 조금 표-, 수면 아래로 가라앉거나 조금 대화한다는 얘기 나오면 다시 또 수면 아래로 가라앉을 것이고, 이런 식의 흐름으로 계속해서 진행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 강화가 되는, 우리가 이제 안고 가야 될 부분이라는 거죠. 안고 가야 될 부분인 것이고, 계속해서 이 부분이, 어, 악재로만 작용하지는 않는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텐데, 어쨌든 하여튼 여하튼 좌우지간 간에, 어, 이 부분이 지금 현재는, 어, 악재로 작용될 수 있는 흐름으로 계속 좀 지속되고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조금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장으로 눈을 돌려보면, 어, 지난 한 주간, 어, 예탁금이 바, 그 에스케이 바사 이후에 예탁금 감소, 그리고 신용이 조금씩 또 증가하고 있는 부분은 또 조금 좀 기분 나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 지금 쓰지는 않았는데요. 지난주에 이제 은행들, 연준 쪽에서 은행들의, 대형 은행들에 대해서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 하반기부터 허용하겠다라는 얘기가 있었죠. 이거 생각을 해보면 요번 달 말을 기준으로 SLR, 어, 종료가 되잖아요. 은행 이거 안 해도 이젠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서 이거 종료를 시켰어요. 진짜 은행 괜찮은 거 맞아? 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국채 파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들 막 나왔을 때, 어, 연준에서 어, 이제 자사주 니네 은행들 정상적으로 좀 돌아오는 것 같으니까 자사주 매입 괜-, 괜찮 할 수 있고 배당도 해도 돼. 이렇게 얘기함으로 인해서 시장의 안정을 크게 갖다 주었다는 거죠. 아, 진짜구나. 은행들 괜찮구나. 국채 그렇게 크게 안 팔 것 같네. 이, 이 지난주, 어, 나온 상황들을 보면 그 은행들 자사주, 아니, 은행들이 이 국채를 매도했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크게 나오지 않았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 생각을 해보면, 음, 시장의 안정화를 참 많이 가져다 준 부분, 어, 크게 기여를 한 부분이 좀 있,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번 주도 상당히 좀 내용이 많은데요. 음, 일단 SLR 종료, 어, 이번 달 종료인데 이 부분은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은행들이 지금 이게 종료가 되면 은행들이 갖고 있던 국채들을 시장에 내다 팔지 않을까? 그럼 국채금리 또 올라가지 않을까? 이게 이제 상당히 그동안 시장에서 걱정했던 부분이었는데 지난 한 주, 어, 거쳐오면서 큰 문제가 없었음을 보여줬고요. 물론 확인을 해야 합니다. 하-, 해야 되지만, 어, 더군다나 은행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 허용을 통해 가지고, 어, 이 부분에 대한 악재 부분을 일정 정도 해소를 했다. 어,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 달 말일 정도로 우리 시간으로 사월 일일 정도로 지금 예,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아직 확정된 부분은 없고요. 인프라법 삼 조 인프라법의 내용이 조금 공개가 될 것 같은데요. 발표가 될 것 같은데, 어, 이 부분에 대한, 이 부분이 발표되는 부분, 이 흐름에서는 상당히 큰 호재가 될 수 있겠, 있겠고요. 반면, 어, 증세 관련한 부분들도 더욱더 아마 얘기들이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다라고 한다면 이제 시장에서는 아까 호재보다는 악재에 민감했던 시장, 그게 지금 한 이 주 정도 계속해서 진행되어 왔는데 이 부분이 조금씩 바뀌면서 호재에도 어느 정도 반영을 해줄지 여부 이번 주 시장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이 부분이 그만큼 큰 거니까.
물론 이것도, 이것도 내용이 적지 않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탄소세 관련해 가지고, 어, 기존 에너지 기업들, 석유 기업들도 이거 찬성을 했죠. 어, 이 부분도 아마 상당히 좀 크게 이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그린 에너지 쪽은, 어, 상당한 수혜를 볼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이 부분도, 어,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물론 이 섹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긴 하겠습니다만 미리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거나 아니면, 어, 탄소세 중립, 그러니까 탄소 중립 쪽 관련 섹터 쪽에 있는, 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큰 호재가 될 수 있는 부분이겠다. 어, 이 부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국채금리에 대한 시장의 적응 지속 여부, 어, 이 부분은 뭐 계속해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 이번 주 이거, 이것과 함께 봐야, 지켜봐야 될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한 번 정도 넣, 더 넣었습니다만, 음, 어느 정도 시간, 시장이 이제 적응해 나가고 있는 상황을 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들 진행되고 있다는 건 보셨을 테니까, 어, 크게 걱정 안 되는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예상하기로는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사월 달 넘어가면서부터 삼월 달에 대한 경제 지표들 나오지 않겠습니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음, 이 수출 관련된 지표들이 조금 괜찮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거기에, 어, 이제 실적 시즌 들어갈 텐데, 어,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 어, 왜냐하면 어, 이것도 계속 말씀을 드렸죠. 실적 예상치가 지속적으로 지금 상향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시장이, 어, 악재에 더 민감했던 시장에서 실적으로 눈을 돌리는 시장으로 넘어가면서 조금 더 호재 쪽에 있는 내용들도 반응을 조금씩 반영을 해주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 아, 그런 측면을 요번 주부터 이제 조금 이제 변화한다, 변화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이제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놓고 보면, 음, 아마 지금까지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어, 연준에 맞서지 말라라는 얘기도 있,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었고, 결국은 시장이 연준에 적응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린 상태에서, 어, 지금 지난주에 시장이 주목하지 않았는데, 음, 우리가 주목을 한번 해봐야 될 부분, 만약에 시장이 좀 안정적이었으면 아마 한번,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그동안 상승을 좀 해왔으면 아마 시장이 히스테리를 한번 부렸을 수도 있을 것 같, 같은데, 어, 현재 시장 자체가 이미 나스닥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조정세가 제법 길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했기 때문에 지금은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뭘? 파월 의장이 지난주 후반에 어, 테이퍼링을 한다면 아주 서서히 점진적으로 진행될 거, 될, 진행될 겁니다. 다만 지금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파월 의장의 입에서 테이퍼링 얘기가 나왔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물론 이천이십삼 년 뭐 빠르면 이천이십이 년 말 정도, 저는 이천이십이 년 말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 어 연준 의원들이나 이분들이 보고 있는 어 다수의 의견은 이천이십삼 년 이후 금리 인상 이렇게 말, 어, 보고 있고, 파월 의장도 지금까지 계속 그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한 번도 테이퍼링에 관련해 가지고 어, 따로 언급한 부분 없었어요. 그냥 금리를 상승시키게 된다면 또는 어, 시장이 조금 지금과 이 스탠스가 달라지게 된다면 미리 충분한 신호 주겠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게 혹시라도 그렇게 얘기 이때까지 했던 거에서 테이퍼링이라는 단어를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다라는 그 측면이 혹시나 만에 하나, 만 가지 중에 하나, 한 가지 어, 조금 어, 우리가 이 지켜봐야 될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신경을 좀 써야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 부분을 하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이제 차후에 파월 의장의 발언들, 추가적인 발언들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중 갈등의 추가 심화 여부. 어느 정도 우리가 보면 이런 게 있죠. 굉장히 길게 어, 싸움이 나타나다 보면 거의 극에 달았을 때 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잖아요. 이제 이 부분, 요게 어느 만큼 왔는지 아직까지는 좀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최근 지금 뭐 대만 문제, 신장 위, 위구르 자치구 쪽 문제, 이걸로 인해 가지고 중국에서는 지금 뭐 나이키를 비롯해 가지고 어, 불매 운동, 그리고 뭐 지금 그 저 미국이나 이유 그리고 중국 쪽에서 서로 각자 고위급 제재 뭐 지금 많잖아요. 어, 외국회사문책법까지 해서 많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선에서 어, 절정을 넘어서서 어, 해소 단계 쪽으로 좀 갈 수 있는 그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쪽으로 어, 흘러가느냐, 그 부분도 지켜봐야 될 부분일 것 같다. 자, 그 다음 이제 넘어가서 보면 지수, 어, 이번 주 상황을 보면요, 이천구백육십에서 삼천백이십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어, 요거 하나 잠깐 보시면 좀 빠르게 볼게요. 요거 하나 잠깐 보시면, 어, 이게 지금 코스피입니다. 코스피인데, 어, 요게 지금 주봉이에요. 코스피 주봉인데, 지금 보시면 요렇게 지금, 음, 수렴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수렴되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요번 주 한 주 더 요 안에서 놀 가능성이 있겠고요. 요번 주 또는 다음 주 정도 선에서는 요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갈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내려갈 가능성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을 보고 있는데, 어, 이 라인이 이번 주 삼천백 포인트 전후쯤 됩니다. 삼천백 포인트. 그래서 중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여기서 요번 주에 이렇게 고개를 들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다음 주에 고개를 들 것이냐. 어, 고개를 든다고 해서 바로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고개를 들었다가 요렇게 들었다가 한번 요 자리 한번 지지 테스트하고 그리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어, 요 자리까지 제가 일단 말씀을 드렸다라는 건 요번 주 일단 고개를 살짝 들 수 있는 정도의 흐름까지도 보고 있다. 아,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저점은 이천구백육십, 코스닥 역시 구백사십에서 구백팔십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핵심 키워드는 증세, 인프라법, 미중갈등, 요 정도 가장 중요한 핵심 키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관심 섹터는 뭐 실적주 계속해서 뭐 반도체나 자동차 계속해서 실적 상향되고 있으니까 물론 이것만 있지는 않습니다. 다른 부분들도 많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런 정도. 그다음에 이제 인프라법 관련주로 좀 지난주에 좀 올라왔죠. 어, 에스오씨 관련 섹터, 그다음 그린 에너지 쪽, 그다음에 파이브지 요런 쪽 섹터까지 볼 수 있을 것 같다. 조금 우리가 신경을 좀 써서 보면 괜찮을 것 같다. 아, 요런 정도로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휴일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한 주도 어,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